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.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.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.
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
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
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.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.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
교회를 안 나오면 그 주가 불행해요.
친구랑 부모님 외에 믿을 수 있는 곳이 예수님밖에 없어서 것 같아요. 기도를 함으로써 뭔가 마음의 짐이 덜어지는 것 같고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.
항상 일요일날 숙소에 들어가는데 일요일마다 교회를 나오고 들어가니까 다시 잘 잡아주는 그런
생활하면서 공부 때문에도 힘들고 친구 관계 막 잘하려고 하는 것도 힘들고 그런 것 때문에 힘들 때 조금이라도 약간 덜어보려고 좀
양심적으로 살기 위해서요. 받고 싶은 사람 있으면 따라하기 쉽잖아요. 약한 사람이 좀 착한 일을 많이 하세요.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친구들이 거짓말도 하고 싸움을 일삼았지만 싸우지 않아요.
믿고 싶기보다 믿어야 되는 존재가 됐어요.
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신앙. 교회를 다니면서 본인에게 신앙이라는 게 좀 생겼다고 느낍니까?
네.
아, 네, 확실하네요. 어떤 부분에서 그래요?
그냥 막 일상생활은 똑같은데 그냥 가끔씩 울림이 있어요. 이게 딱 여기 울리는 게 있어요.
울림이 있다.
기도 드리는 법이요. 처음 올 때 예배만 많이 드리고 다 기도 시간에 잤어요. 그리고 새벽 예배 처음 올 때도 잤어요. 근데 목사님이 기도 드리라 해서 어떻게 드리는지 몰랐는데 안종준 교사님이 일요일 날 알려주셔서 계속 하다 보니까 늘었어요.
앞으로도 교회를 통해서 더 얻고 배우고 싶은 건 뭐예요?
예수님이랑 대화하는 거.
봉사하는 거랑요. 배려심?
떳떳하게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남을 전도할 수 있는.
저는 여기 통해서 예수님을 왜 믿고 왜 따라하는지를 배우고 싶어요.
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얻고 배우고 싶어요?
어떻게 살아야 할지 배우고 싶어요.
네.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배우고 싶다. 지금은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? 그런 것들을?
네.
어떤 부분에서 그래요?
어, 가지고 싶은 꿈 그거 찾았고.
가지고 싶은 꿈을 찾았다.
신앙이라는 건 저를 바꾸는 힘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저희가 이걸 깨닫게 된 게 되게 최근이에요. 이번에 되게 많이 흔들린 기간이 있었어요. 딱 한 달 동안.
왜요?
저번 달쯤부터 목사님 말씀 중에 내게 신앙이 있나? 아니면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가라는 내용이 많았어요. 그 내용을 들으니까 너무 많이 고민스럽고 혼란이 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전 교회에서는 막 주일도 그냥 맨날 빠지고 안 가고 그랬는데 여기 교회에서는 화요일 예배, 새벽 예배 나오고 수예배도 나오고 토요일도 하고 나오고 일요일도 나오고 싱어도 하고, 아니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그냥 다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그때부터 교회를 왜 나오지부터 생각해서 하나님 믿지? 근데 왜? 막 이런 질문만 하게 되는 거예요, 나한테. 근데 답은 안 나오는데 이런 생각만 하니까 더 혼란스러운 거죠. 근데 한 번은 찬양 연습을 하는데 왜 찬양을 부르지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때쯤에 지수도 있고 명원이도 같이 불렀는데 둘이 되게 노래를 좀 잘 부르잖아요. 명원이 막 배우고 지수도 깔끔하고 잘 올라가는데 옆에서 너무 왜 부르나 싶은 거예요. 못하는데 내가 불러서 뭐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 생각을 하니까 찬양도 하기 싫은 거예요. 하나님한테 드리는데 찬양이 기뻐야 되는데 안 기뻐서 싱어를 그만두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만두려고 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한심한 거예요. 막 나 욕하고 다 포기하고 싶고 다 관두고 싶었는데 딱 목사님께서 오선아 작가님 그 올리신 글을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. 그 글을 읽고 나니까 안심이 되는 거예요. 마음이 다 가라앉고. 그래서 정말 흔들렸는데 다 안심이 되니까, 다 진정이 되니까 깨달은 거죠.
글을 한번 읽어줄 수 있어요?
읽어드릴게요.
실력을 고민하는 너에게 한 아이가 있어. 엄마는 집 나간 지 오래. 얼마 후에 언니도 집을 나갔고 알코올 중독 아버지와 함께 사는 아이. 그 집을 나오라고 해도 그러는 아버지는 어떡하냐고 묻는. 아버지가 술에 취해 들어오면 무서워서 방문을 잠그고 있다가도 아침에 일어나 아버지 밥을 하는 아이. 내가 작년에 사준 청남방을 사계절 내내 입는 아이. 그 아이가 찬양을 하고 싶대. 찬양하면 살아있는 것 같대. 흔들림 속에서 저를 지켜주고 바꿔준 게 신앙 같고, 그전엔 약했지만 지금은 좀 더 뿌리가 튼튼해진 신앙을 찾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많이 흔들리겠지만 뿌리가 튼튼하니까 버티겠죠?
아멘.
아멘.
박수 해주세요. 아, 잘했다. 너무 잘했다, 진짜.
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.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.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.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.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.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.